한국 사람이 말하는 영어를 한 번에 그들이 못 알아듣는 결정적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 결론. 안정적이고 좀 편안하고 낮은 목소리 톤을 가지고 hello 아니고 hello, hello 요 느낌으로 소리를 내면 된다. 이번에는 이 화면에 써있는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힘을 좀 많이 주면서 미는 거예요. 빨간 부분 길게 opportunity. 세 번째 이유예요. 여러분이 보통 인지하지 못하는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인데요. 여러분 지금 스크린에 나와 있는 이 두 단어, 첫 번째 거부터 한번 읽어볼게요. 첫 번째 어떻게 읽죠? 두 번째도 읽어보시겠어요? 자, 이거 읽을 때 혹시 hi, no 이렇게 읽진 않으셨나요? 우리가 잘 인지하지 못하는 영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이음절짜리 단어라도 꼭 포물선을 그려서 끝에 톤이 내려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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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 아니고 hi, hi. no도 no, no가 아니라 no, no. 근데 이게 단어가 문제가 아니고요. 문장을 읽을 때 훨씬 이 특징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요. 짧은 문장 하나 읽어볼게요. 의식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 평소에 읽던 대로 그냥 쭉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시작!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톤 때문에 영어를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줄 때가 있거든요. 바로 이런 때예요. 보통 이 문장을 읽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 The U N is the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 이렇게 많이 읽으세요. 어때요? 뭔가 어색하죠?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한국어 할 때 우리의 습관 때문에 그래요. 무슨 말이냐면 유엔은 가장 큰 국제기구입니다. 이렇게 우리는 맨 마지막에 특히 조사들 있죠. 얘네들을 쭉 올려서 말하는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이 컴퓨터는 되게 싼데 그렇게 성능이 좋지는 않아. 자, 이 컴퓨터는 되게 싼데 라고 올리게 되죠. 이런 습관 때문에 The U N is the biggest 라고 올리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정신줄을 붙잡고 끝을 내리거나 힘을 좀 빼주셔야 돼요. The U N is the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올리지 말고 biggest 이렇게 힘을 빼거나 international 하면서 톤을 일부러 내리거나 영어 문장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들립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The U N is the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The U N is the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문장을 읽을 때 뭐 연음도 있고 뭐 사라지는 소리들도 있고 고려할 게 많죠. 이 문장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유엔하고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총 네 단어가 되게 중요하죠. 이 네 단어의 강세를 지켜서 말씀하시면 돼요. United Nation을 유엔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렇게 축약시킨 단어들을 acronym이라고 합니다. 이 acronym들은 보통 강세를 맨 마지막에 주게 돼요. 그래서 U S, U S A, U N 이런 식으로. 근데 U N 아니고 U N 앞으로 밀듯이 강세 주시는 거 이 번에서 하셔서 기억나시죠? 그래서 앞으로 밀어서 해볼게요.
The U N, the U N is the biggest. 이렇게요. 첫 줄만 한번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The U N is the biggest. 근데 이 문장의 앞에는 좀 괜찮아요. 근데 뒤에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이 뭔가 서로 연결되는 단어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 이렇게 많이 읽으시는데 이것보다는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자세히 들어보시면 biggest 해서 B만 잘 들리고 나머지는 힘을 좀 빼는 느낌이에요. Biggest international. International도 international 해서 네만 잘 들리고요. International, international 이렇게 많이 하시거든요. International 아니고 international institution. 마찬가지로 강세들만 지켜서 마지막 톤을 올리지 않고 내리는 거예요. The U N is the biggest international institution. 영상 너무 길어질까봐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. 영어를 말할 때 한국어의 습관이나 한국어의 특징, 목소리 톤의 특징 때문에 영어에 영향을 주면 영어스럽게 들리지 않는다라는 걸 오늘 배웠죠. 세 가지가 뭐였었냐면 첫 번째가 목소리 톤. 목소리는 높지 않고 조금 낮게 얘기한다. 몸에 힘 풀고 어, 어, 목조시 너무 올라가지 않게 말한다. 두 번째는 울림이 확실하게 강세를 줘야만 한다. Opportunity 아니고 opportunity, opportunity 이렇게 밀면서 강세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어는 일음절 소리들도 무조건 끝을 내려서 말한다. No, go. 그래서 문장으로 말할 때 우리 조사 올리는 것처럼 끝을 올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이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문장 말하는 연습을 제가 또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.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바이바이!